안녕하세요. Dan drawing입니다. 오늘은 바로 지난번 영상의 연결 영상입니다. 화담숲이 기와와 돌담이 있는 풍경을 그렸었는데요. 돌담에 얼키설키 엉겨있는 마른 담쟁이 넝쿨을 잊고 안 그렸지 뭐예요. 구독자님께서 담쟁이 넝쿨 표현법을 알고 싶다고 말씀해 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부지런히 마련하였습니다. 그림이 제대로 완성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전 영상에서 사용하였던 블랙펜으로 계속 할까 하다가 살짝 분위기를 다르게 주고 싶어서 세피아 펜으로 하기로 하였어요. 그래서 오늘 필요한 것은 세피아 펜과 화이트 펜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이렇게 바싹 마른 가지를 그리는 방법은 전에 올려드렸던 화초 그리기, 마른 화초 그리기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말씀드린 방법과 비슷합니다. 다른 것은 화초와 다르게 담쟁이 넝쿨은 규칙 없이 마구 엉켜 있어서 선을 어지럽게 그어주는 것이 어려우실 수 있어요. 기본 방법은 가지 그리기와 같습니다. 마디가 있게 툭툭 끊어지게 그어주세요. 제가 그어주는 방법을 잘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방법으로 계속 그려줍니다. 선이 너무 굵고 진한 거 아닌가 하실 수 있는데요. 화이트 펜으로 작업할 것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완성되었을 때 효과를 만끽하실 수 있어요. 이 영상 하나로 넝쿨 그리기는 쉬워지실 거예요. 이 선 연습을 연습장에 연습해 보시고 손을 좀 풀고 나서 그리신다면 더 좋겠지요. 이 담쟁이는 겨울을 지나온 바싹 마른 넝쿨입니다. 여름에 탐스런 담쟁이 넝쿨 표현은 잎사귀가 많은 나무 그리듯이 그리면 되는데 지금처럼 기본 가지 구조가 이렇게 생겼다는 것을 알고 그리신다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들 사진 다운로드 받으셨죠? 사진에서와 같이 비슷한 분포로 그려주세요. 똑같이 그리시려고 안 하셔도 됩니다.
마구 엉킨 넝쿨을 그리면서 얘는 왜 이렇게 생긴 거야 하다가 뭐 우리네 사는 것도 비슷한데 뭐 하니 왠지 친근감이 생기더군요. 엉킨 거 굳이 풀려고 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바라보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풀리지도 않을 거라서 그 엉킨 것을 바라보며 힘들어하며 마음 아파하지 말고 다른 것을 바라봐야겠습니다. 다른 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은 순전히 본인이 만드는 것 같아요. 구렁텅이 같은 힘든 상황도 눈을 돌려 다른 것을 바라볼 줄만 알아도 또 다른 세상으로 나를 이끌어주게 되더군요. 그래서 또 다른 세상은 나의 세상이 되어가는 거죠. 전과 다른 세상. 누가 그러더군요. 행복은 무엇을 하느냐 보다는 무엇을 할 때 갖게 되는 감정의 경험에서 온다고요. 화이트펜 할 차례입니다. 화이트펜은 이런 용도로 사용할 거예요. 첫째, 지붕 위의 밝은 부분에서는 조금 전에 그었던 세피아 펜선 위로 그어줄 겁니다. 왜냐하면 빛을 많이 받아서 거의 하얗게 보이기 때문이에요. 세피아 선 위로 그어준다고 해서 꼼꼼하게 위로 똑같이 겹치게 긋는 것은 아니고요. 세피아 선이 언뜻 언뜻 보이도록 해주어야 매우 자연스럽게 됩니다. 언뜻 밑으로 보이는 세피아 선은 그림자 같기도 해서 입체감을 주게 됩니다. 둘째, 지붕 밑에 넝쿨은 화이트펜을 그어는 주되 살짝 튀는 감이 있어서 화이트펜 작업하고 나서 다시 세피아 펜으로 또 해줄 거예요. 세피아 펜으로 지붕 밑에 어두운 부분을 좀 전에 지붕 위 해주었듯이 반대로 흰선 위로 세피아 펜선을 그어줄 겁니다. 화이트펜은 다 하였고 이제 세피아 펜 등장입니다. 흰선 위로 그어주세요. 좀 감이 잡히시죠? 뭐든지 정성스럽게 감정을 쏟아 하면 결과는 배반하지 않아요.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는 담쟁이 넝쿨을 오늘 그려보았습니다. 방법을 알고 구조를 알면 정말 훨씬 쉬워집니다.
언제든지 그리는 방법이 궁금한 소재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하게 지내세요.